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내가 아닌 내 지인이 그 상황에 있다면 나는 어떤 조언을 해줄까? 나라면 어떻게 행동할까? 라는 마음을 가지고 제삼자 입장에서 마음을 더 차갑고 이성적으로 가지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배우자 외도를 알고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배우자의 외도를 알고 뭘 해야 할까요? 남편한테 증거를 들이밀고 사실 확인을 받고 드잡이를 해야 할까요? 해당 주제로 제가 열 편 넘게 방송을 만들었지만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주제입니다. 요즘에 아내분들 그런데 똑띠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포커페이스를 유지하고 남편에게 외도 사실을 알아차린 걸 말하지 않고 어, 외도를 알게 된 그 초기에 바로 상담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말 칭찬합니다. 감정적으로 무너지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을 단단히 붙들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이후의 상황들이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해야 할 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을 즉시 표출하지 말고 냉정을 유지하세요. 다른 말로 포커페이스라고 할 수 있겠죠. 충격과 분노에 휩싸여서 바로 따지거나 폭발하고 싶겠지만 이성적으로 행동하셔야 합니다. 저는 뭐 했냐고요? 그때 당장 가가지고 싸다구를 날리고 그, 그 매장에 있던 의자를 날려서 예, 다 부셔왔습니다. 예, 결국 저 이혼했죠? 절대로 배우자에게 당장 달려가서 캐묻거나 닥달하지 말고 스스로 감정을 잘 정리를 해보셔야 합니다. 힘들겠지만요. 내가 상대방의 외도를 알아차린 걸 상대방이 눈치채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구체적인 증거를 확보하세요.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나중에 소송 진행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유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 통화기록, 문자, 카톡 등 에스엔에스 사용 내역, 그리고 블랙박스, 타임라인, 내비게이션 입력한 주소지, 뭐 하이패스 이용 내역 등 카드 사용 내역, 그러니까 증거 확보에 필요한 기록들을 여러 가지 경로로 확보를 해보셔야 합니다. 뭐 카톡 선물하게 해준 거를 본다던가 아니면 네이버나 쿠팡 같은 거 주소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전문가, 어떤 사람들인 줄 알죠? 네, 도움을 받으셔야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뭐 그럴 때는 받으셔야 되겠죠. 증거가 답입니다. 세 번째, 외도 상담사 또는 변호사 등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상담을 하세요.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어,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등에 대한 객관적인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지금 이 남편이 하는 외도가 정서적인 건지 아니면 육체적인 것에 매몰되어 있는 건지, 깊은 관계인지 얕은 관계인 건지, 회복이 가능할지 등을 뭐 백 퍼센트 맞지는 않더라도 러프하게나 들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신중하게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주변인들과의 상담은 외도를 직접 경험했던 경험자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 심정을 알 수도 없고요. 현명한 방법으로 대처하는 걸 알려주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한테 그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와서 대부분이 후회하시거든요. 네 번째, 신경정신과에 가세요. 어... 정신병원 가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안 좋으시겠지만 자신은 멀쩡하고 정신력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일단은 신경정신과에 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고 필요하다면 수면제와 신경안정제를 처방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일 년 정도 먹었고 대부분이 초기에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조절이 안 되거든요. 드셔야 됩니다. 잠도 못 자고 감정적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다 보면 일을 그르치게 되고 나 자신도 제대로 대처를 못하면 깊은 우울감에 빠져서 우울증에 빠지거나 뭐 공황장애 오거나 비이성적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실수를 줄이자는 거죠. 그리고 우리도 챙겨야 되고요. 다섯 번째, 증거가 확보되었다면 상간소송을 진행하세요. 어, 증거가 없는데 할 수는 없는 일이지만 상간소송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소송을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바람핀 배우자에게 언급을 하거나 소송한다고 협박을 하거나 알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유책 배우자는 그 소송 외인, 소외인이고 아내분이 받은 정신적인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입니다. 상간녀에게 청구하는 거죠. 말없이 진행하시고 상간녀에게 도-, 소장이 도착했을 때 남편의 진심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때 남편의 반응을 보고 앞으로 아내가 어떻게 대처해 가야 할지 방향을 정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성급하게 이혼 결정을 하지 마세요. 배우자의 태도를 보고 당장 이혼해야겠다라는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너무 성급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상간소송을 진행하고 소장이 도달하면 그 전에 납작 엎드렸던 남편의 본색이 드러납니다. 적반하장, 눈물호소, 지랄발광, 취하 요구, 이혼 요구, 가출 등등 그런 행태들을 보면서 이 인간을 내가 데리고 살지 아닌지 러프하게 이제 구분을 지으시면 되거든요. 선 상간소송 후 이혼 결정입니다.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전부터 이혼을 삼백육십오 일 염두에 두고 아, 이 새끼 이제 외도까지 했네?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이제 특이한 케이스겠지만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하고 싶지 않다라는 확신이 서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하지만 외도를 알고 감정에 이끌려서 성급하게 이혼을 결심하면 후회합니다. 하더라도 할 건 다 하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돌보세요. 이게 어쩌면 가장 핵심일지 모르겠습니다. 살은 볼품없이 빠져 있을 거고 얼굴은 푸석푸석하고 광대뼈가 다 드러나 있을 겁니다. 눈동자는 영혼이 없고 몸에는 에너지가 하나도 없을 거고요. 밥을 먹으면 모래를 씹는 것 같을 거예요. 밥맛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남편이 바람 폈다고 우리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병들어가야 합니까? 이런 마인드부터 가지셔야 합니다. 너는 너, 나는 나, 이 자식아. 자신을 챙겨야죠. 일단 많이 걸으시고 어느 정도 힘이 나면 운동도 시작하시고 명상도 하세요. 요동치는 마음을 잘 관리를 하는데 운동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심리 상담도 받으시고 책도 읽으시고 음악도 들으시고 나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일일일비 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자존감이 바닥을 치지만 다시 금방 원래의 아내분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 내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디 회원들이 카페에서 배우자들 바람났는데 희희낙낙하고 이벤트하고 뭐 초빼이하고 오티디하고 잡담하고 일상을 나누는 거잖아요. 우리가 미친 자들, 도른 자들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가 일상을 나누고 즐거워져야 합니다. 우리들 모두 외도 피해자인데 우리가 뭐 부끄럽고 숨길 게 뭐 어디 있습니까? 다 똑같은데. 그래서 더 솔직한 곳이 마디잖아요. 네, 이상 일곱 가지로 제가 살펴보았고요. 배우자의 외도를 알고 나면 감정적으로 무너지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어, 기분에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고 지극히 정상이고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시간이 길어지면 질수록 상황은 더 악화될 수밖에 없고요. 이거는 아내분한테 도움이 일도 안 됩니다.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내가 아닌 내 지인이 그 상황에 있다면 나는 어떤 조언을 해줄까? 나라면 어떻게 행동할까? 라는 마음을 가지고 제삼자 입장에서 마음을 더 차갑고 이성적으로 가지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